유튜브 보면 중개업도 안 하고 부동산도 아닌데 이 땅이 어쩌고 밸류업이 어쩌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치 나를 부자로 만들어 줄 것 같거든요. 자, 반갑습니다. 공간이음 김태흥 소장입니다. 앞전에 한번 건물은 토지를 봐야지 수익률 보는 게 아니다 하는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신축 조심하라는 말씀도 같이 드렸는데 오늘 그 이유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통상적으로 이제 기획부동산이라 하면 사기부동산이라는 의미로 통하는데 정작 그 사기를 치는 수법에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고전적인 기획부동산은 본인들이 평당 만원하는 저 어디 임야에 땅을 삽니다. 그럼 이 기획부동산 사무실에서는 이제 엄청 넓은 사무실에 닭장처럼 모여 앉아서 하루 종일 전화를 돌려요. 어디 호재 있는 지역에 토지 나왔다, 매수해라. 백 번, 천 번 전화해서 몇 명 관심을 보이면 땅을 안 보고 살 수는 없으니까 이 사람들을 다 모아가지고 임장을 갑니다. 임장 갈 때 전화해서 포크레인 몇 대 빌려가지고 땅 좀 파고 있어라고 시켜요. 가면 이제 땅 파고 있고 뭔가 만들어지는 분위기예요. 양복에 자켓 입고 하이바 쓴 사람이 와서 이제 여기는 뭐가 들어오고 저기는 뭐가 들어오고 지금 평 오십에 매수하면 나중에 최소 천만 원이다 이야기하는데 이제 군중심리로 같이 온 사람들도 웅성웅성하고 마음 급해지거든요. 이백 평만 팔아도 이미 원금이죠. 한 달 뒤에 가도 이 포크레인 다섯 대가 같은 자리를 똑같이 파고 있어요. 이렇게 매도가 끝나고 몇 달 뒤에 매수한 사람이 뭐 잘 진행되고 있나 찾아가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땅 파던 포크레인도 없어요. 당연히. 이게 전통적인 방식의 기획부동산입니다. 그러면 신종기획부동산은 어떤 식으로 일하냐? 먼저 렌트프리라는 개념이 있는데 일정 기간 무상임대예요. 인근 임대 시세보다 약간 높게 받고 싶을 때나 병의원처럼 단단한 임차인 받고 싶을 때 흔하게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이거 자체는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이걸 매매에 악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상가 임대 광고를 보면 이런 게 종종 보이거든요. 첫 한 해는 얼마, 일 년 뒤부터 얼마. 보통 삼십억 이하 건물에서 많이 있는 경우인데 계산하기 쉽게 매매가는 십억으로 잡을게요. 월세 이백만 원 열두 달 이천사백만 원이죠. 수익률 이 점 사 퍼센트예요. 근데 실제로는 이 년 계약하면서 일 년을 렌트프리로 준 거예요. 실제 임대료는 이 년간 이천사백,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두 배가 뻥튀기 된 거죠. 공실 많이 나는 건물은 매매될 때까지 렌트프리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가짜 임차인을 넣는 경우도 있어요. 저 어디 이십 평짜리 주택으로 쓰던 건물을 매수해요. 용도 변경하고 증축 조금 해서 시세대로 잘 받아도 한 오억, 육억 정도. 근데 이거를 십억에 내고 가짜 임차인 넣어서 수익률 육 퍼센트를 맞춰요. 그리고 이 년 보장하는 식으로 조건에 따라서 냅니다. 십억 기준 육 퍼센트, 이 년 보장해도 일억 이천이잖아요. 십억에 매도하고 일억 이천 주더라도 아까 잘 받을 때 가격인 오억보다 사억이 더 남는 거예요.
이 년째 딱 되면 약속한 듯이 임차인들 우수수 다 빠져나갑니다. 왜? 앞전 영상에서 가끔 이렇게 죽상으로 오셔가지고 지금도 만실되면 수익률 몇 퍼센트 나오는데 근데 지금 공실이 좀 있다, 내가 급해서 매수한 것보다 싸게 낸다, 임대도 맞춰달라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수익률만 보고 매수해서 바가지 쓴 거예요. 그게. 뭔가 마음에 드는 매물이 있으면 월세 입금 내역 그리고 이전에 작성한 계약서 확인하시고요. 들어와 있는 임차 업종, 그리고 인근 임대 시세 파악도 필수적으로 해야 되고요. 다른 것보다 지금 이 호가, 이 가격이 적당한가 하는 부분은 본인이 보실 줄 아셔야 해요. 유튜브 보면 중개업도 안 하고 부동산도 아닌데 이 땅이 어쩌고 밸류비 어쩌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치 나를 부자로 만들어 줄 것 같거든요. 강의도 팔고 책도 팔고 전문가 행사하면서 사람 모아가지고 아까처럼 만든 자기 건물 팔고요. 그런 식으로 임차 맞춘 건물 불법 중개하고요. 이제 매도한테도 당연히 컨설팅 수수료라고 수수료를 또 받습니다. 근데 매수를 한 사람들은 당하고도 당한 줄도 몰라요. 몇 년 뒤에 임차 다 빠져나가고 나면 그때 아는 거죠. 아무튼 오늘은 신종부동산 사기 패턴에 관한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